선생님, 이런 거 잘 할 줄 아는 건데.
쌤을 할 줄 알죠? 예, 두 번 돌려서 두 개를 먼저 맞춰놓고 세 개만 다실 거예요.
세 개만 달라고요.
네.
여기에 너무 많이 다는 좀 그럴 것 같아서.
그치? 이거 자석 단추인가요?
이거 아니냐, 그냥 똑딱이, 똑딱이.
일반 단추. 우리 한복하는 사람은 위에 거 먼저 달아가지고 튀어나온 그거를 꼭 눌러가.
예.
그렇게 다는데, 아, 쌤 요렇게 달아도 또 괜찮네.
아, 밑에 달아야 되는데, 깜빡했다.
뭐예? 그치야? 그래가.
이거 그걸 표시할 필요가 없는데.
맞지? 아니, 위에 거 선생님 찍으면 되잖아. 바늘로. 그리지 마시고.
뭐를 찍어요?
그 바늘로 요걸 먼저 요 한 찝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찝으면 잘라버리면 되거든요.
아, 예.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표시하고, 네. 그래가지고, 네, 센치로.
16.
앞단 여민분 얼마 주셨어요? 2cm, 1.5.
어떤 거예요?
단추요 여민분은 얼마 줬어요?
거기에 2.5에 단추가 커가지고.
2cm. 아, 2.5 줬어요.
예, 단추가 커서.
2.5 줬을 때 여기 2.5 줘서 단추 다는 거예요.
여기도 2.5에. 예.
그 구멍 있나요?
구멍 있어요.
이 단추는 얼마 주고 샀어요?
이거예?
네.
600원인가?
600원.
그러네. 아, 예, 예.
어서 오세요.
얼굴 괜찮아요.
어서 오세요.
아,
이쁘게 입고 오셨네요.
단추
이거 봐, 이쁜 거 보세요.
달기 싫어가지고.
이거 저번에 우리 만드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쌤 이거 한번 봐봐. 진짜 예쁘죠?
그래서 단추 달기 싫어가.
이거 저 경자쌤도 이거 다 만들으셨죠, 이거?
안 만들었어요. 저는 네, 그때 수강 안 했어요.
아, 이거 만들었는 사람들 다 이렇게 이쁘다고 귀엽다고. 특히 이게 뭐가 예쁘냐 하면 쌤 주머니.
예.
주머니 보세요, 주머니. 주머니하고 카라.
예.
쌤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다.
예.
예.
<laughs>
이렇게. 그래서 단추를 이렇게 달.
조끼 입고 왔어, 그래. 어, 어.
조끼 그러니까 이거 없어가지고 다 바람이 너무 부니까 벌렁벌렁거리더라고. 또 신청 걸어 갈라 하면, 어?
그래, 맞아. 어.
바람이 없이 불거든.
어.
그지?
예.
그래서 아니, 아니.
어. 예, 보이소, 보이소.